첫 소식입니다. 미추홀 도서관에서 정평한의 책-그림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인간에 대한 따뜻한 애정과 시선으로 깊은 감동을 준 이병주 선생의 문학 세계를 서양화가 정평한 작가의 책표지 작품으로 만나보는 뜻깊은 전시회인데요. 이혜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태양에 바래면 역사가 되고 월광에 물들면 신화가 된다. 진실을 추구하는 기개를 지녔던 나림 이병주 선생이 남긴 명언 중에 백미. 이 구절에 영감을 받아 이병주 선생 소설 작품의 표지 그림을 작업했던 정평한 작가의 책-그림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미추홀 도서관 1층 전시실에 마련된 이번 전시회는 산하 3권을 그린 붉은 낯달, 관부연락선 1권의 해당화 등 다수의 표지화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도서관 갤러리에서 하는 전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책이랑 같이 어울리는 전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제 그림 중에 책 그림으로 썼던 그 표지화들을 가지고 이렇게 전시를 꾸리게 됐습니다.
또한 2층 열람실 한편에 이병주 소설 작품들만 따로 배치해놓아 쉽게 감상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단편 위주의 문학 작품에만 익숙한 요즘 청소년들이 이런 깊은 호흡의 소설들을 접해보고 전시된 표지화들도 감상하면서 마음을 정화시키는 기회가 되길 기대합니다. Minttv 뉴스 이혜진입니다.